여기가 덕인매스인가?
나 됐다. 에어컨.
여기 반장이 누구야? 여기 반장이 누구야? 네가 이거 네가 이 반장이냐?
이봐 전학생, 근의 공식이 뭔지 알아?
낄낄낄낄낄.
접선의 방정식 공식을 말해봐.
깔깔깔깔깔.
가우스 기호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해봐.
아, 무슨 공식?
우리 덕인매스에서는 주먹보다 수학 성적으로 서열 가르는 거 몰라? 넌 앞으로 내 수익 셔틀이야. 풀어와.
야, 주영이가 수의책 풀어오라는 거 다 풀어왔냐?
여기 있다. 시험 보니까 다 맞을 거야.
깔깔깔깔깔. 너 주영이 올림피아드 나가는 거 모르냐? 깔깔깔깔깔. 끝까지 다 풀어와라.
야, 주영이가 기랩도 풀어오래.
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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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깔깔깔.
아, 뭐지 이거? 아, 배웠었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알려줬었는데 뭐지 이거? 아, 혼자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지? 아, 뭐지?
야, 너 뭐하냐?
나 수학쌤이 공부하란 거, 교과서에 정리해갖고 나 지금 공부하고 있단 말이야. 빨리 꺼져. 나 공부할 거니까.
야, 가져와봐.
싫어, 나 공부할 건데. 아. 아, 안 돼. 그거 뭐가 중요한지 모른단 말이야. 그거 뭐가 중요한지 모른단 말이야. 아!
공부 열심히 해라. 깔깔깔깔.
주지. 복사하고 갈 거다.
점심시간에 누가 이렇게 떠들어? 내가 뭐 쎄한테나 가겠어? 공부해 이것들아!
아, 진짜 네가 이렇게 공부를 잘해? 어? 일단 도장 나와. 한번 뜨자.
근데 수익, 수익 셔틀 새끼가 이런.
야, 쪽팔리니까 빨리 끝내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저 돼지 좀 봐. 공부 정말 잘한다. 돼지가 공부를 잘해요.
시작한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일 때 등차 수열의 합은?
n 중괄호 이 에이 플러스 소괄호 n 마이너스 일 소괄호 d 중괄호 마이너스 이.
어, 공부 좀 했는걸?
서당 돼지 답변도 붕어를 웃는다더니.
나와요.
비급한 놈. 비급한 놈. 고순덕이 문과라는 점을 이용하다니.
정, 정답이잖아.
자, 이제 내 차례인가? 가장 아름다운 수가 뭐지?
그게 뭐야? 수학 문제를 내야지.
세상에서 가른, 가장 아름다운 수는 자연로그 이다. 수학 공식이만 일어난 너의 패배다.
내가 치다니! 내가, 어, 내, 내가 치다니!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성장했어? 어떻게 이렇게 성장했어?
교과서로 공부했기 때문이다.
이것들은.